여러분 안녕하세요. 1박 2일 캠핑을 하러 왔고요. 캠핑장에 있는 강아지인데 여기서 이렇게 꼼짝을 안 해.
너 이름 뭐야? 너 저리 가. 왓슨 저리 가. 안 돼. 저리 가.
<laughs> 꼼짝을 안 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옳지. 저리 가.
아, 미안. 우리 여기 텐트 쳐야 돼서 그래. 가자, 가자.
응, 저리 가. 옳지. 가. 미안해.
On your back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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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옳지, 옳지, 옳지.
옳지.
잘 가.
잘 가. 미안. 이따가 봐, 이따가.
응.
세팅이 얼추 끝났으니까 점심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 오는데 잘 어울리는 메뉴인
자, 여러분, 막걸리 사왔어요.
자, 받으시오.
저도
세팅하느라 고생했어.
짠.
자, 아, 맛있네.
좋은데?
맛있는데? 저는 감자전부터.
저도 감자전 되게 좋아하거든요.
다행히 대충 돼 있네.
좋은데?
땡초전도 바로. 땡초전.
응.
얘도 맛있네. 다 기본은 하네. <laughs>
응.
저기 멀리 개 한 마리 있긴 한데 여긴 없어.
언니.
오, <laughs> 얘는 나한테 와. <laughs>
정신 잘해놨다.
이제 물이 이렇게 타고 내려가는 게 보인다. 올챙이들 같아.
이렇게.
어닝까지 딱 쓰면 되겠네.
이따가 선생님이랑 릴리님 오셔서 같이 고기를 구워 먹기로 했는데 저희는 이 부대찌개랑 밥을 조금 준비해 놓으려고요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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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죽이다.
이건 금방 익겠다.
어. 해서 먹으면 돼요. 잘 먹겠습니다.
다.
와, 비 오느라 못 오는 줄 알았어, 나.
그러니까 나는 못 온다고 생각했어. 아이,
어제 애들이 고기가 좀 애들이 활발하더라고요. 그래서 네, 두 마리가 나왔는데
제가 트래블이 잡은 것 같아. 트래블이었던 것 같아. 그럼 맞나 봐.
근데 계속 가지 말라고 그랬어. 막 이런저런 얘기하면서.
이게 뭐야 이게. 여기 왓슨 있어서 여기 있으면 안 돼요. 여기 틀어놓 있으면 안 돼요. 가자 이제. 엄마한테 가. 엄마한테 가. 어이구, 어이씨고, 어이씨고. 어이씨고, 어이씨고. 아이고, 팔자 좋다, 팔자 좋아. 아이고, 팔자 좋네.
<laughs> 아유, 졸려? 이렇게 friendly해요. 집에 가야지. 응? 가자. 응? 집에 가자. Go away. Get away. Get away from me. <laughs> 갔어요.
갔지 이제?
응, 갔어. 저 뒤로 사라졌어.
이것이 바로 캠핑 전 배달. 비 오기 전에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여러분, 저희 오늘 아침이 엄청 호화롭네요. <laughs> 선생님이 주신 꼬치어묵.
아, 너무 이쁘게 생겼어 우리 강아지.
차돌만 관심 있네?
I've been running most of my life, blowing smoke everywhere around. I've been searching, but I can't seem to find someone that can hold me through the night. I'll count to 10, then open up my eyes. If you're gone.